안녕하세요. 이분 영상의 사무실랜드 캡틴입니다. 오늘의 오프닝 팁은 사무실 방향입니다. 창가를 기준해서 방향을 설정하게 되는데요. 같은 건물이라도 사무실 방향은 동서남북의 네 가지 방향의 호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북측 방향의 호실은 햇볕의 자연 차광의 효과로 종일 모니터로 근무하시는 분이나 가끔 창밖으로 눈부심 없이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북측 방향의 사무실 선호하시는 고객님도 꽤 많으십니다. 오늘 매물은 성수동의 실사용 15평 임대 사무실이 되겠고요. 가격 정보는 인터넷 검색 사무실랜드 하시면 성수동점에 제가 썸네일 형식으로 기재를 해 놓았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중간에 광고 없이 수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건물의 정면의 영상입니다. 오늘의 건물명은 서울숲 비즈포레입니다. 주 출입구 방향 건물의 북측 화면을 담고 있고요. 자세한 위치로는 2호선 뚝섬역과 수인 분당선 더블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는 비즈포레의 위치가 되겠고요. 주 출입구를 통해서 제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중앙에 인강용 엘리베이터 존의 모습이 보이고요. 제가 해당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바로 호실에 올라와 보았습니다. 이렇게 들어서자마자 창가 측으로 발코니 시설이 별도로 되어 있고요. 사무실은 이렇게 깊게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낮에 촬영을 했는데요. 이렇게 북측 방향으로 사무실이 놓여져 있기 때문에 햇볕이 자연 차광이 되기 때문에 별도의 커튼 없이 바깥 조망을 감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면적이 실사용 15평의 면적이 되겠고요. 금일 보신 매물 이외에 다양한 매물은 인터넷 검색 사무실랜드 하시면 보다 다양한 매물을 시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방문 상담은 뚝섬역 5번 출구에 인접한 사무실랜드 성수동점에 방문해 주시면 성수동 전 지역에 대해서 매물 설명드리고 그 즉시 매물 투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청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 다음 매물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